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11월 5일 수요일입니다. 어제는 제가 SUV 특집으로 200에서 400만원대까지 안내를 해드려 봤고요. 오늘은 500에서 700만원대 사이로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총 17대를 전국 최저가, 우주 최저가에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이쪽에 수원 쪽에 500에서 700만원대 SUV 종류가 2000대 이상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17대를 가성비 좋은 차만 골라봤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현대기아 위주로 총 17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싼타페 DN 2014년형이고요. 13년 11월식입니다. 싼타페 DM이 워낙 만족도가 좋아요. 잔고장도 없고 뭐 승차감도 좋고 아무래도 중형 SUV다 보니까 외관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게 14년형 12만 9천 킬로인데 770만 원이에요. 네, 옵션은 기본 옵션이지만 워낙 가성비가 좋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12만 9천 킬로 디젤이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 사제 헤드업도 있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열선은 앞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접이 5인승, 7인승 모델입니다. 7인승이고요. 타이어는 한 20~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싼타페 DM 14년형 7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오늘 SUV 중에 유일하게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수입차 중에서는 지프 컴패스 2.4 리미티드 4륜이고요. 15년 1월 등록입니다. 15년 1월 등록이고 9만 킬로 가솔린 모델인데 가격이 대박이죠. 국산 SUV보다 더 저렴하게 잘 나왔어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 이게 이제 SUV가 디젤이 문제가 되죠. 한번 고장나면 이제 수리비도 많이 나오고 또 매연 그런 단속도 이제 갈수록 좀 심해지고 그러는데 가솔린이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전동 시트 있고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9만 100km. 네, 지금 가솔린 모델이고요. 양열선 시트에다가 이게 4륜 구동입니다. 4륜 구동, 전동접이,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가솔린이니까 확실히 조용하죠. 타이어는 네, 20~30% 정도 남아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요. 사고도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프 컴패스 2.4 리미티드 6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투싼 iX 2.0 스마트 스페셜 모델이고요. 14년형이고 13년 9월식입니다. 네, 외관 다크 그레이, 외관도 깨끗하고 키로수도 뭐 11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자, 실내 관리 상태도 양호하죠. 전동접이. 이게 이제 후기형 모델이기 때문에 네, 고질병이 많이 개선이 됐고요. 버튼 시동도 있습니다. 양 열선 시트에다가 크루즈 컨트롤 11만 3천 킬로 디젤이고요. 전동접이 핸들 열선, 버튼 시동, 오토 에어컨, 블랙박스도 있고요. 타이어는 교체할 때가 됐습니다. 요거 한 짝에 중고 타이어 뭐 한 4만원 정도만 A급으로 교체가 가능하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투싼 iX 2.0 스마트 스페셜 14년형 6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산타페 DM 2.2 4륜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13년형이고 12년 10월식이에요. 네, 산타페 DM인데 네, 고급형 모델이고 4륜 구동입니다. 4륜 구동. 790만원 금액이 너무 잘 나왔죠. 실내 관리 상태도 완전 A급이죠. 전동 시트에다가 버튼 시동 내비, 크루즈 컨트롤, 15만 8천 킬로, 양 열선 시트에다가 운전석이나 통풍 시트 있고요. 스마트키 2개 잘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접이 4륜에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7인승 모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타이어도 50%고 이게 이제 산타페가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 훨씬 넓게 트렁크 공간도 넓고 승차감도 상당히 또 괜찮아요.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산타페 DM 2.2 4륜 프리미엄 모델 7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타페와 더불어서 인기 정말 좋죠. 뉴 소렌토 R 2.0 트렌디 모델이고요. 14년 3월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 아주 깨끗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외관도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 관리 상태까지 아주 괜찮습니다. 전동 시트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8만 3천 킬로, 키로수는 있지만 관리 상태 아주 괜찮고요. 버튼 시동도 있습니다. 양 열선에다가 운전석이랑 통풍 시트도 있고요. 전방 센서, 하이패스 블랙박스, 2열 열선 시트. 예, 이 차는 5인승 모델이고요. 2열에도 커튼이 있고 2열 열선 시트에다가 핸들 열선, 네, 미끄럼 방지. 이 차도 타이어가 뭐 20% 정도인데 교체할 때가 됐어요. 스마트키 2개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은 없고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쏘렌토 R 2.0 트렌디 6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스포티지 R 2.0 TLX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12년 5월식인데 키로수도 많지 않아요. 스포티지도 준중형 SUV 중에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예, 젊은 분들에게 아주 인기가 좋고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 관리 상태도 예, 완전 A급이죠. 버튼 시동 내비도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4만 6천 킬로 디젤입니다. 양 열선에다가 운전석이랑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전동접이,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네, 운전석이랑 통풍 시트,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2열 열선 시트, 네, 5인승 모델이고요. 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스마트키 2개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교환이 하나도 없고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스포티지 R 2.0 TLX 최고급형 모델 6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쏘렌토 R 2.0 트렌디 모델이고요. 14년 9월식이에요. 예, 이것도 키로수가 짧습니다. 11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외관도 깨끗하죠. 실내 관리 상태도 네, 이 정도 완전 A급이고요. 전동 시트, 전동 접이, 네, 2열 관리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버튼 시동 내비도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1만 9천 킬로 디젤입니다. 양 열선에다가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미끄럼 방지 있고요. 스마트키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에다가 2열 열선 시트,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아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 이 차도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쏘렌토 R 2.0 트렌디 모델 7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요, 더 뉴 스포티지 R 4륜의 트렌디 모델입니다. 4륜 트렌디 15년형입니다. 15년형이고 14년 12월식이고요. 자, 외관도 깨끗하죠. 외관도 깨끗하고요. 키로수는 14만 9천 킬로 운행됐고요. 버튼 시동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양열선 운전석이랑 통풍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전동접이, 네, 시트 컨디션도 네, 이 정도 완전 A급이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5인승 모델이고요. 타이어도 한 50% 이상 네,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더 뉴 스포티지 R 15년형 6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는요, 올뉴 소울 1.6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14년형이고 13년 11월식인데 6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된 가솔린 모델입니다. 가솔린. 자, 외관 디자인도 아주 유니크하고, 네, 아주 젊은 사람들에게, 여성분들에게 또 인기가 있죠. 외관 아주 관리 상태 깨끗하죠. 이 구형보다 훨씬 아주, 예, 디자인이 상당히 예뻐요. 네. 실내 관리 상태까지도, 네, 완전 깨끗하고요. 이게 또 가솔린이니까 조용하고 키로수도 짧고 버튼 시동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6만 킬로, 6만 100킬로 가솔린 모델이고요. 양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여기 버튼 시동이 아래쪽에 있어요. 전동접이, 핸들 열선도 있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 블랙박스 있고요. 네, 트렁크도 아주 넓죠. 이게 뭐 0.6인데 뭐 레이형이라고 볼 수 있죠. 레이보다 좀 크게 나왔는데 레이보다는 아무래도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도 50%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올뉴 소울 1.6 프레스티지 모델 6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뉴 카니발 11인승 디젤 럭셔리 모델이고요. 뭐 패밀리카죠. 뭐 5인 이상, 네, 타실 일이 많은 분들은 이 차가 너무 좋죠. 가격이 너무 잘 나왔어요. 749만원입니다. 또 이게 고급형 모델이에요. 흰색이고 15년형이고 14년 7월식이에요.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실내 컨디션도 뭐 이 정도면, 네, 양호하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19만 6천 킬로, 6천 킬로인데 이게 이제 1인 신조 차량이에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탔던 차량이고요. 버튼 시동도 있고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여기 보시면 양 열선에다가 운전석이랑 통풍 시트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2열 열선 시트. 네, 11인승이지만은 이제 4열이 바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뭐 6명에서 8명 편안하게 또 앉으실 수가 있어요. 네. 타이어는 뭐 교체할 때가 됐는데 이 차량도 뭐 A급 한 5만원이면 완전 A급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올뉴 카니발 패밀리카 저렴한 차를 구하신 분들은 이 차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15년형 749만원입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뉴 카렌스 1.7 디젤 트렌디 모델이고요. 16년 1월식이고, 네, 외관 깨끗하죠. 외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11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11만 킬로. 디젤이라 연비도 괜찮죠. 연비도 괜찮고. 자, 버튼 시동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1만 8천 킬로 운행됐습니다. 양 열선 시트에다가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전동접이 2열도 완전 A급이죠.
오토라이트, 버튼 시동, 미끄럼 방지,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7인승 모델입니다. 사고 유무는요, 렌트 이력은 있지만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범퍼 쪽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요거 하나 교환됐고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All New 카렌스 1.7 디젤 트렌디 모델 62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1.6 디젤 LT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2017년형이고 16년 10월식입니다. 예, 아무래도 올란도가 가성비가 좋아요. 연식도 좋고 또 키로수 대비 동급의 스포티지나 투싼에 비해서 아주 가성비가 상당히 좋죠. 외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92,000km 디젤입니다. 양 열선 시트에다가 시트는 뭐 가죽 시트는 아닌데, 네, 관리 상태는 뭐 세월의 흔적은 좀 있죠. 사이드 전동접이, 열선 시트, 오토라이트, 열선 시트, 전동접이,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키로수 대비, 키로수 이제 연식도 괜찮고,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 교환은 하나도 없어요. 도색 판금 두 군데만 있고요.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올란도 1.6 LT 프리미엄 17년형 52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캡티바 디젤 2.0 LT 모델이고요. 15년 1월식이고 11만 킬로밖에 운행이 않습니다. 캡티바도 소렌토와 산타페랑 동급이잖아. 차가 아주 아주 웅장하고 아주 고속 안정성 좋고 튼튼합니다. 예, 아주 절반 가격 수준이죠. 소렌토에 비해서 외관도 깨끗하고요. 11만 2천 킬로 디젤입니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고정식 스마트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양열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이 고정식 스마트키입니다. 스마트키가 따로 있어요. 네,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2열 열선 시트, 앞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전동접이, 타이어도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7인승 모델이고요. 차박 하실 때 너무 좋아요. 스마트키 두 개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다 뭐 교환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캡티바 2.0 LT 모델 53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더뉴 트랙스 1.6 디젤 LTZ 모델이고요. 17년형이고 16년 11월식입니다. 네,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더뉴 트랙스입니다. 더뉴 트랙스인데 키로수도 많지 않고 연비까지 좋아요. 이게 또 디젤이기 때문에 외관도 깨끗하죠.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2만 6천 킬로 디젤입니다. 열선 시트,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전동접이, 네, 2열 관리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하이패스도 있고요. 네, 후면부도 아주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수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더 뉴 트랙스 1.6 디젤 LTZ 모델 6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QM6 2.0 디젤 LE 모델입니다. 지금 17년형이고 16년 12월식이에요. 네, 외관 깨끗하죠. 자, 이게 대박인 게 QM6인데 키로수도 많지 않은데 780만원이에요. 가성비 대박이죠. 흰색이고, 네, 이 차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뭐 빠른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실내까지도 네, 아주 깨끗하고요. 또 디젤이라 연비까지 괜찮아요. 지금 14만 킬로 디젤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천정 방음 장치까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네, 아주 트렁크도 매트 아주 깔끔하게 잘 또 장착을 해놨고요. 2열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바닥에는 코일 매트까지 장착을 해놨어요. 타이어도 뭐 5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고요. 렌트 이력은 있지만 이 차는 이제 왼쪽 편으로 좀 외판 쪽으로 사고가 좀 있어요. 이렇게 예, 접촉사고 왼쪽으로 좀 있어요. 엔진 쪽은 전혀, 앞쪽엔 전혀 없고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QM6 2.0 디젤 LE 모델 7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17번째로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쌍용 뉴스타일 코란도 C 2.2 4륜 익스트림 에디션, 네, 고급형 모델이고요. 17년 8월식인데 760만원. 가성비가 너무 좋죠. 네, 가성비가 너무 좋게 잘 나왔어요. 자, 외관도 깨끗하게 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다크 그레이. 아무래도 코란도 C보다는 훨씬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네, 아무래도. 자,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블랙박스라든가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전동접이, 4륜에다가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지금 14만 2천 킬로 운행됐고요. 후방 카메라, 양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타이어도 50% 이상 여유있게 많이 남아 있고요. 버튼 시동 있습니다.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 내비, 뭐 이렇게 다 기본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휀다 단순 거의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스타일 코란도C 2.2 4륜 익스트림 에디션 17년식 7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500에서 700만원대 사이로 가성비가 정말 좋은 SUV 특집으로 총 17대를 전국 최저가에 안내드려 봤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 정상적으로 근무하고 있고요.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습니다. 폐차대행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 150에서 200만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